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배영호 목사입니다. 여러분, 일주일의 시간이 되게 빠르죠? 벌써 금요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 기쁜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아, 날씨가 아주 덥더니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죠. 아, 저도 어, 늘 에어컨을 켜고 잠을 자다가 요즘은 에어컨을 끄고 문을 열고 이렇게 가을의 좀 느낌을 느끼면서 이렇게 잠을 자고 있는데요. 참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위가 물러가고 아, 새로운 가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이렇게 주시듯이 아, 여러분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행하시고 신실하게 하시는 것처럼 여러분 삶을 더 풍성하게 갖고 나가시는 여러분들의 또 가을의 계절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백이십팔 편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예요. 저는 이 소제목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이 제목이 붙어 있을 때마다 아, 왜 이렇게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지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아, 물론 성전에 관련된 거 나오니까 그렇게 지었겠다, 뭐 당연히 추측해 볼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도 아, 우리 삶의 자리에서 어, 성전에 올라갈 때 내 마음을 비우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까에 대해서 묵상하고 생각한 시편이기 때문에 성전에 올라가는 시편, 이렇게 소제목을 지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만이 복이 되는 것이 아니고, 여호와를 일단은 첫 번째 경외하고 두 번째는 그의 길을 걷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따로가 아니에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라는 것은 좀 이론적인 거죠. 내가 하나님을 존경하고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내가 늘 묵상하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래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네 삶에서 어떻게 하고 있는데? 라는 질문이 나오잖아요. 그럴 때 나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존중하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살고 있다라는 자기의 실천 방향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반드시 실천이 뒤따라야지, 실천이 없는 신앙은 신앙이 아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닐 수 있다 라는 이 야고보의 말씀을 여러분 잘 생각하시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 복을 받는데 그 복이 어떤 복일까? 로또 맞는 복, 어, 남들보다 더 위대한 힘을 갖게 되는 거, 큰 왕이 되는 꿈, 어, 세상의 사령관이 되고 별이 되는 꿈, 어, 그런 꿈이 아니고요. 세 가지로 압축해서 오늘 성경에 나오는데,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누리는 복, 첫 번째 복이 뭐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절입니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받는 복의 첫 번째 복이 뭐냐면 네가 너가 수고한 대로 어, 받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한 거 아니에요? 내가 고생하고 수고했을 때 수고한 대로 내가 받았어요. 이게 형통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 내가 수고하고 땀을 흘렸어요. 수고하고 땀을 흘렸는데 그것이 결실로 그대로 내게 백 퍼센트 온다면 그건 너무 행복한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세상을 이렇게 한번 돌아보시면 내가 땀 흘리고 수고하고 죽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했는데 결과물이 아 글쎄요, 만족스럽지 못할 때가 참 많잖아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다 <laughs> 성공만 하셔가지고 항상 결과물이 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더 많다라는 거죠. 내가 수고했는데 수고한 대로 내게 오지 않는 경우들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아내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사람은 그 사람이 행한 대로 하나님이 그 복을 받아 누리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어쩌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성경의 당연한 고백이 그 속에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복은요, 우리 삼 절에 보니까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내 안방에 있는 아내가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이 결실한 포도나무는 뭘까요? 이 포도나무는 뭘 상징할까요? 만족과 기쁨과 영원한 기쁨, 이런 것들을 상징해요. 여러분 안방에 있는 아내, 여러분 아내가 너무 기쁘고 편안하고 즐겁고 불안에 떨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편안한 거, 여러분 이거 복이라는 거 여러분 해석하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따르는 사람의 두 번째 복은 아내가 평안하다라는 거예요. 자식들이 너무 행복하고 비전을 꿈꾸고 미래를 꿈꾼다는, 감람나무는 비전과 꿈의 나무잖아요. 아내는 편안하고 자녀들은 꿈과 비전을 꿈꾼다. 이게 복이라는 거예요. 아, 여러분, 여러분 아내가 걱정하지 않고 편안한 거, 이거 어, 저는 어, 제 삶의 자리에서 어, 제 소원 중에 뭐가, 뭐가 있냐, 배 목사의 소원이 뭘까 이렇게 물으신다면, 저는 제 아내가 편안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평안하고 행복하고 좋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자녀들이 꿈과 비전을 꿈꾸고 그것을 위해서 공부하고 노력하고 신앙생활하고, 아, 그게 정말 저의 비전과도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살아보니 어, 남편의 입장에서, 가장의 입장에서 아내에게 평안을 주지 못해요. 늘 염려와 걱정과 불안만 아, 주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그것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염려와 걱정이 아니고 아빠 덕분에, 가장인 저 덕분에 꿈과 비전을 꿈꾸고 아버지를 통해서 비전을 발견하고, 아, 나도 아빠처럼 엄마처럼 저렇게 살아야지 라는 그런 감람나무 같은 비전과 꿈을 꾸는 어, 그런 세대가 돼야 되는데 어, 사실은 그렇지 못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여호와를 경외하고 따르는 것. 성경이 말씀하셨으니까 내가 아내를 편안하게 하고 자녀들의 꿈과 비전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의 그 법 말씀대로 내가 따르면서 순종하며 살아내는 것. 이것이야말로 모두를 평안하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세 번째 복은 오 절 말씀에서 예루살렘 평안을 계속 보고 그 대대로 자손들이 번영할 것이다 라는 복이에요. 여러분, 예루살렘은 나라잖아요. 여러분들이 속한 직장, 그 나라, 여러분들의 권속이 평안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자녀 대대손손까지 평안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복. 여러분, 이 성경에 오늘 백이십팔 편의 이 세 가지 복을 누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직장에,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얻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수고한 대로 다 그대로 보상받고 얻을 수 있는 복. 아, 아내가 평안하고 자녀들이 비전을 꿈꿀 수 있는 복. 그리고 나라와 직장과 이웃이 편안하고 대대로 평안한 것. 야, 이게 얼마나 이 세 가지 복이 우리에게 필요한 복이고 정말 복 중의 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거 다 누리고 싶잖아요. 근데 여러분 하실 수가 있어요. 성경은 할 수 있다라고 오늘 백이십팔 편에서 말씀하고 선언하고 선포하잖아요. 여러분 선포하십시오. 어떻게 선포하면 됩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말씀대로 따르는 자가 받는 복이잖아요. 여러분 쉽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면 되는 거고요. 복을 받기 위해서 여호와를 내가 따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 의심하고 염려하고 내 스타일대로 그냥 계속 살아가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대로 살아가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오히려 심판하시고 견책하시고 권유하시는 그 삶을 계속 인생의 삶 가운데서 살아내는 것 같은 거죠. 여러분, 오늘은 한 단계 올라서시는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던 대로 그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한 단계 더 올리는 거예요. 더 수준 높은 삶을 내가 꿈꾸고 비전으로 그리고 그 삶대로 내가 한번 살아내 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순종의 이 삶이 결국은 나에게 복으로 다가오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고 체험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금요일을 잘 보내시고요. 또 주일도 은혜스럽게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샬롬.